정영란 집사님이 알코올 중독자로요, 날마다 하루에 소주 두세 병씩 십오 년, 십육 년을 마셨던 분이고요. 동생이 가정 불화로 인해서 자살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그 화병으로 인해 가지고 술을 삼 년을 더 마셨어요. 한 이십 년을 술 마신 거예요. 술 마시면서 속에서 우라통이 올라가지고 이놈의 옆에 내를 어떻게 죽일까? 예? 우리 동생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 여자 때문에 자살했을까 생각하니까 이 여자를 어떻게 죽일까라는 이러한 생각으로 울분, 우라통, 이 분노가 속에 가득 차 올라가지고 아팠어요. 그래서 혈압이 백오십, 육십 올라갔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말씀을 암송하고 잠언 암송하고 로마서 팔 장을 암송하는 이런 가정에서 은혜를 받고 이 분통이 해소되면서 평안이 왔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혈압이 백십, 백이십으로 떨어졌답니다. 그리고 혈압이 백오십으로 올라가면 눈에 이상이 와요. 안압이 높아져가지고 시신경에 자극이 오면 눈이 잘 안 보이고 흐리고 아프게 돼요. 그래서 눈도 아팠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심령의 평강이 임해서 눈도 좋아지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래 이 시간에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절반 정도만 암송을 하도록 하고 나중에 후반부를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십육 절까지 암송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자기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의 생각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생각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영의 생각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 육신에 있는 생명과 평안이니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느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 너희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너희가 너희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 그리스도 예수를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감사합니다.